안녕하세요. 저는 광주 살고 있는 대학생입니다. <laughs> 네, 맞아요. 새내기. 코 수술하러 상담을 왔어요. 포토샵 같은 거 사진 찍고서 할 때 이제 코가 제일 콤플렉스로 보이더라고요. 왜냐면은 조금 날렵한 이미지를 원하는데 그런 이미지가 안 나오다 보니까 거울 볼 때도 코밖에 안 보이고 남들 볼 때도 와, 저 사람 코 이쁘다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서 수술을 결심했어요. 코끝이 살짝 뭉툭하고 복코 같은 게 가장 큰 콤플렉스이고 콧대가 또 너무 낮아가지고 가족들도 우스갯소리로 이제 눈은 이렇게 걸리지 않고 비벼진다 이런 말도 들었고 장난인데도 살짝 신경이 쓰이더라고요. 진짜 많이 하는데 <laughs> 그냥 완전 제2의 아바타를 만드는 <laughs> 배우 중에 고윤정님하고 그리고 인플루언서이신 백송민님처럼 조금 화려한 것 같은데 또 자연스러운 반머선까지는 아니고 직선도 아니고 딱 그 중간인 직반 라인 같은 거 원하고 있거든요. 둘 중 하나 꼽으라고 하면은 이제 코끝이 가장 개선이 되고 싶어요. 그러면 이미지 변화가 확 커질 것 같아가지고 옆면에서 이제 라인을 볼 때 좀 얄쌍한 라인이다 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. 성형 어플들 되게 많잖아요. 병원을 찾아볼 때 내 코랑 최대한 비슷한 이미지? 그런 후기들 위주로 봤는데 제일 변화가 뚜렷하고 그리고 제가 원하는 그런 자연스럽고 화려한 이미지여서 그래서 어플 통해서 알고 왔어요. 상담을 하고 나서 처음에는 이 코가 <laughs> 제가 원하는 사진들처럼 변할까 그게 가장 걱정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자가늑 사용하면서 최대한 원하는 이미지로 해주신다는 말씀 덕분에 원장님을 믿으려고 합니다. <laughs> 부모님이 사실 아버지께서 반대가 심하셨거든요. 아직 아버지한테는 말씀을 안 드렸고 코 수술하고 한 대는 맞겠죠. <laughs> 수술하고 가장 기대되는 게 와, 사진 찍으면 이제 고정 안 해도 되겠다. 그리고 이제 사진을 찍을 때도 남들이 찍어주는 사진이 되게 조금 굴욕샷이 나오더라고요. 후면 카메라로 사진 찍을 때가 가장 기대가 돼요. 지금 이 모습 사진 많으니까 간직하고 이 모습도 잊지 않을게. 화이팅! <laughs> 아빠 좀 많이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이 코가 자꾸 신경이 쓰이더라고. 그리고 코밖에 안 보여가지고 내 얼굴에서. 그래서 결심했어요. 아빠 많이 때리지는 말고 조금만 <laughs> 혼내주세요. 코끝이 날카로웠으면 좋겠어요.
오늘은 제 코 수술 당일날입니다. 오래전부터 되게 하고 싶었던 수술이라서 되게 설레고 떨리고 제 말랑말랑 <laughs> 코가 마지막이잖아요. 안녕.
이제야 실감나고 떨리거든요. <laughs> 수술복 갈아입으니까. 원장님 잘 부탁드립니다. 수술 잘 받고 올게요. 안녕.
수술 때 누웠을 때 어? 바로 하는 건가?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. 눈 떠보니까 끝났어요. 저는 거울을 못 봤거든요. 근데 친구가 오자마자 야, 콧대가 생겼다 이러는 거예요. 어, 정말? 거울을 보니까 코가 있는 자리에 코가 있으니까 기쁘더라고요. 잘 될 것 같아요. 가능성이 없는 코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. 이렇게 높은 콧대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말 감사합니다. 병원에서 숨을 빼고 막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입으로 숨을 쉬어야 하다 보니까 너무 불편했어요. 입도 마르고 했었는데 숨을 빼고 나니까 훨씬 목도 덜 건조하고 한결 나은 것 같아요. 코끝이 올라간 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만족을 하고 있어요.